74쪽부터 볼게요. 452번 보자. 직선 L이 있고요. 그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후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을 L'이라고 한대. 얘랑 Y축 위의 점에서 만날 때 라고 했죠. 지금 Y절편 같다 라고 문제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죠? 그러면 일단 얘 먼저 이동시켜 볼게요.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L'이 지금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킨 거거든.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키면 Y 대신에 뭐 들어가요? 마이너스 Y 들어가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Y는 A의 X 마이너스 4 플러스 2냐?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그냥 y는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2고요. 이게 지금 L'이고요. L이랑 L'이랑 Y축 위에 점에서 만난다 했잖아. 그지? X절편, 아 뭐래, Y절편 3이죠, 3. 그죠? 얘 Y절편요. X에다 0 집어넣으세요. 그럼 4a 마이너스 2죠? 그게 3이래. A 값 나오지. 그지? 자, 중심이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을 X축의 방향 마삼만큼 평행이동한 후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이동한 원이 얘랑 만나지 않도록 모르겠고 원의 중심 가지고 생각하세요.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야. 그지? 얘를 지금 X축의 방향으로 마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죠. 그죠? 얘를 또 직선 Y는 마이너스 X에 따라 평행이동, 대칭이동시키면 2, 4겠죠. 얘들아, Y는 마이너스 X라는 얘는 Y는 X 대칭시킨 다음에 원점 대칭까지 시켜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됐어요? <coughs> 그럼 그 원이 이 직선이랑 만나지 않도록이잖아. 그러면 2,4부터 3x-4y 플러스 5는 0이라는 직선까지의 거리 있지? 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재호야, 어떻게 돼야 되냐? 만나지 않아야 돼. 그러면 어떠한 원의 중심으로부터 저 직선까지의 거리와 이 원의 반지름 사이의 관계.
어떻게? 그래, 거리가 더 길어야 돼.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요. 됐죠? 그죠? 이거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D는 너네가 식 작성할 수 있지. 숫자로 나온다. 알겠지? 자, 근데 아래 범위를 찾으라고 했는데 너네가 답이 이렇게 나오거든? 1이 R보다 크다, 아 작다 이렇게 나와요. 1이 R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R은 양수거든요. 0보다 크다까지 적어줘야지 답이 인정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456번 봐봐요. 지금 fx, y는 0이라는 얘가 어찌 어찌 저찌 저찌 해가지고 gx, y는 0을 만들었다는 거야 지금. 그랬었을 때 fx, y는 0이랑 같은 도형의 방정식을 g로 나타내봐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맞죠? 그러면 얘들아 g를 이동시켜서 f를 만들면 돼. 됐어? 오케이? 그러면 뭐 먼저 시키라 했어요 항상? 뭐 먼저 시키라고? 대칭 이동 시키라고 먼저. 일단은 있잖아 얘들아, 얘가 모양이 이렇게 뒤집혀 있거든? 그지? 그게 막 평행이동한 것 같지 않냐? 그지? 그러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이 먼저 됐을 거야. 됐어요? 그러면 g의 x, 마이너스 y는 0이라는 식이 만들어졌어요. 그 도형이 지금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여기가요 1이고요. 여기가 여전히 2, 여기가 4, 그리고 여기는 3이 되었겠죠? 됐어요? 지금 gx, 마이너스 y 그렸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된 건지 봐봐. 하나의 점을 기준으로 잡고 그냥 생각하세요. 여기 기준으로 잡고 생각할게. 얘 2,1이거든? 2,1이 어디까지 갔냐면 마이너스 3,0까지 갔어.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5만큼. 마이너스 5만큼. 왜냐면 2,1이었으니까요. 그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요? 1이 0이 되었잖아. 그지? 한 점 기준으로 잡고 생각해도 돼요. 어차피 다 같이 똑같은 평행이동이니까. 됐어? Y축의 방향으로 마일만큼 평행이동했죠. 됐어요? 그러면 G의 x 플러스 5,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도형에서의 평행이동 어떻게 해요? X축의 방향 마오 라고 하면 x 대신에 x 플러스 5 집어넣으면 되고요. 맞죠? Y축의 방향 마일 이러면 y 대신에 y 플러스 1이 들어가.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 자리에 y 플러스 1이 들어가니까 얘가 되는 거야. 알겠어? 됐나요? 보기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고요. 457번도 한번 봅시다.
<coughs> 그림 1과 같아요. 얘가요. 지금 그림 1이 이거야. 그럼 그림 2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인 것 고르래. 일단 얘를 해석해보자. 얘 어떻게 했냐면 대칭이동 먼저 시키라고요. X축 대칭 먼저 시켰죠. 그죠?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마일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 아니냐? 맞지? 그러면 얘 X축 대칭 시키면요. 이렇게 모양 만들어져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일만큼 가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오케이. 그럼 그림 2가 아니네. 얘가 맞으려면 여기가 플러스 1이어야 돼. 됐어? 이해돼? 그래서 기역번 아니고요. 니은번요. 대칭이동 먼저 시키라고요. X축 대칭 여전히 먼저 했죠? 됐어요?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네요. 방금 맞다고 말했죠? 니은번. 그지? 자, 디귿번은요. Y축 대칭 시켰네요. 맞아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 평행이동 어떻게 시켰어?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게 잘 안 보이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X 대신 뭐가 들어갔냐면요. X-1이 들어갔어요. 맞아요? 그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어 라고 말하면 되겠지. 그지? 자, 얘 Y축 대칭시키세요. 여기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이겁니다. X축 대칭이랑 그림이 똑같아요. 됐어요? 그리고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얘 나오겠죠. 됐니? 그래서 디귿번도 맞아요. 안 어렵죠? 대칭이동 시키고 평행이동 시키면 돼, 그냥. 알겠지? 응. 여기 질문 없었냐? 77쪽 봐요. 66번 봅시다. 자, 원이 있고요. y는 x-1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원이 얘랑 접한대. 모르겠고 얘들아, 일단은 원의 중심 가지고 이야기하자니까. 알겠어? 원의 중심 가지고만 좀 이야기하자고. 중심이 1,2예요. 반지름 1짜리거든? 오케이? 근데 y는 x-1에 대해서 대칭시킨 원의 중심을 내가 a, b라고 한번 해볼게. 알겠어? 그럼 어떠한 직선에 대해서 지금 1,2가 이렇게 대칭이 된 거거든요. 여기가 뭐 a, b인 거예요. 됐어요? 여기서 두 가지 성질 쓰인다 했지. 두 가지 성질 뭐요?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다. 맞죠? 그 다음에요. 두 번째는요. 얘와 얘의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 오케이? 그 두 가지 써먹으면 돼요. 자, 첫 번째 기울기끼리의 곱이 마일이어야 돼요. 그죠? 자, 두 번째요. 저거의 중점이 Y는 x-1 위에 있어야 돼요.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A값, B값 무조건 나오게 돼요. 연립해서 A값, B값 나오게 되고 계산했더니 3,0 나왔거든. 오케이? 이거 두 개 연립해서 3,0 나왔어요. 그럼 뭐 보면 돼요, 이제? 3,0부터 x 플러스 ky 플러스 3은 0이라는 것까지의 거리가요. 반지름이랑 같아야 되겠죠? 왜요? 접한다 했으니까요. 됐지? 그 반지름이 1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요. 됐어요? 68번 봐요. 68번 얘들아, P점 움직이는 점, Q점 움직이는 점이거든? 그지? 그럼 움직이는 점이 지금 P점은 Y축 위에 있어요. 그리고 Q점은요, X축 위에 있어요. 그렇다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어요. 그럼 너네 뭐 하면 되냐면 움직이는 점이 위치한 그 선이 있지. 그 선을 기준으로 정점을 대칭 이동시키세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정점을 대칭 이동시켜버리면 여기가 A'로 잡을게요. 마이너스 1,4겠죠? 됐죠? 그 다음에 정점을 대칭 이동시키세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6이 되겠네요. 얘를 B'로 잡을게요. 그 다음에 뭐 하라는 거냐면 A'부터 B'까지 일직선으로 이어봐. 이어보세요. 그럼 잘 봐봐. 내가 결국 구해야 되는 게 뭐였냐면 얘, 얘, 얘 더했을 때 최소값이었어요. 됐어요? 그럼 봐봐. A'부터 P가 여기였었을 때 최소값이었어. AP의 길이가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 그리고 PQ가 이제 여기 있었던 거예요. 오케이? QB는 여기 길이 똑같아. 지금 대칭이동 시킨 거니까. 됐어? 그래서 얘를 일직선상으로 이어버리기만 하면요. 무조건 길이의 최소값이 나오겠다고. 됐어? 그래서 그 대칭이동 시키는 기준선이 뭐라고요? 동점이 돌아다니는 선 위요. 알겠어요? 동점이 돌아다니는 선을 기준으로 대칭이동 시키라고요. 됐니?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얘네들 다 길이의 최소값이요. 얘네 다 더한 얘 길이니까 결국은 A'부터 B'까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시면 돼요. 됐어요? 이해돼? 471번도 보자. 자, 이제 B가 움직이고 있고요. 또 C가 움직이고 있어요. 오케이? Y는 X 위의 점이 움직이고 있고 X축에서도 위의 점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구하라 했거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보면 너네가 막 축 대칭은 쉽게 이제 시켜. 이거 알려줬으니까. 알려줬으니까 쉽게 시키는데 얘네들 보면 뭘 대칭 이동 시켜야 될지를 몰라요. 오케이? 그걸 모르는 이유는 유형을 외워버렸기 때문이에요.
봐봐요. 내가 뭐라 했냐면 어떤 동점이 돌아다니는 그 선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시키라고. 뭐를? 정점을. 오케이? 고정된 점을. 그러면 정점이 지금 A밖에 없어요. 그러면 A를 대칭 이동시키잖아? A prime이 이제 8,6이 아니라 6,8이 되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야. 얘가 또 C가 또 동점이거든? 그럼 얘를 기준으로 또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똑같은 점 A를요. 알겠어요? 그럼 얘도 대칭 이동 시켜버리면 A2 prime으로 적을게. 마이너스 6,8 이렇게 나오거든요. 반대로 적었어요. 8,6 이렇게 나오거든요. 됐죠? 그럼 결국은 이렇게 A'부터 A2'까지 이어버리면 뭐가 같냐면 얘 길이랑 얘 길이가 지금 같아. 오케이? 즉 B가 여기 있었던 거라고. 제일 짧은 둘레의 길이 구하려고 하면. 됐어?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 길이랑요. 여기 길이가 지금 같게 돼요. C가 여기 있었다는 거야. 알겠어? 둘레 길이의 최소값은 결국은 A'부터 A2'까지 일직선으로 쭉 이은 거야. 알겠나요? 그리고 난이도가 조금만 더 문제가 올라가면요. 결국은 이 X절편 찾으라고 하거든. 근데 찾을 수 있어. 왜냐면 A'과 A2' 점이 두 개가 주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직방 작성할 수 있어요. 맞아요? 직방 작성할 수 있으니까 X절편 찾을 수 있게 될 거야. 알겠지? 여기 문제에서는 그 X절편 찾으라는 말은 없고요. 그냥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만 쓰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마이너스 2,3이라는 얘가 있어. 뭐래? 원이. 얘는 대칭 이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좀 좌표축을 그리고 어디에 대해서 대칭 이동 시켜야 되는지 좀 보세요. 여기가요. 마이너스 2,3으로 잡을게요. 반지름 3짜리라서 X축에 접하게 그렸습니다. 됐어요? 그리고요. 10, 마이요. 10, 마이는 요쯤 있어요. 여기가요. 10, 마이라고 할게요. 반지름 1짜리예요. 그리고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거든. 일단 여기 위에 돌아다니는 점이 A고요. 여기 위에 돌아다니는 점이 B고요. X축 위에 돌아다니는 점이 P예요. 그랬을 때 AP 더하기 PB의 최소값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의 최소값이랑 최대값 구할 때는 항상 어떻게 하냐면 원의 중심이 기준이에요. 어떠한 점으로부터 원의 중심까지 기준점을 잡고 반지름 더하면 최대, 반지름 빼면 최소라고. 항상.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에 대해서요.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네들도 마찬가지야. 얘를 이렇게 이어.
너무 P점을 잘 잡아버렸다. 이렇게 이어요. 그러면요. 이때가 최소가 되는 A점이요. 이때가 최소가 되는 B점이에요. 됐어요? 오케이. P도 원래 움직이는 점이었다가 여기에 고정된 거예요. 이제 최소값 구하려고. 됐어? 그럼 결국은 나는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써가지고요. 그리고요. 반지름 3 빼주고 1도 빼줄 거예요. 그러면 A부터 B까지 나오지. 그게 최소값이라고. 됐어? 여기까지 도형의 이동 5단 마무리하고요.